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지난해에 그 배추, 어, 무를 심었던 장소인데, 예, 이미 퇴비가 예, 많은 거로 이게 판단돼서 예, 깊이 살짝 날리고 예, 이랑을 어, 다듬은 후에 예, 감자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 비료가 있는데요. 이 퇴비하고 예, 비료 약간의 있는데, 요 검정 그 펠릿 형태는 오개비트라는 그 원예용 예, 채소용 비료입니다. 예, 퇴비죠. 예, 그리고 이제 복합 비료하고 칼슘제, 예, 여러 가지 그 비료 성분을 살짝 날리는 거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감자는 저 뿌리 선, 선충 있죠. 예, 뿌리 선충 있는데, 예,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 샤리프라는 예, 살충제를 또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런 연후에 예, 삽으로다가 이랑을 만들고 예, 감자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이랑을 지금 해놨습니다. 예, 옆에 양파도 아주 싱싱하게 예, 올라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예, 때마침 내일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오늘 감자를 심지 않고 예, 비를 예, 맞춘 후에 예, 그래야 수분이 예, 유지되겠죠. 예, 그 다음에 비닐 멀칭을 할 생각입니다. 예, 봄작물은 예, 비를 마치고 예, 멀칭한 후에 예, 작물을 키우게 되면은 예, 수분 유지가 잘 되고 예, 잘 자랍니다. 예, 이랑폭은 일 미터 정도 되고요. 예, 두 줄로 심을 생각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 어젯밤에 봄비가 아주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예, 두둑 보시면은 예, 수분이 꽉 차 있는데요. 예, 이 상태에서 예, 감자를 예, 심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가 온 후에 예, 심게 되면은 이제 수분 유지가 잘 되죠. 예, 그런 연후에 예, 또 멀칭을 할 생각입니다. 자, 감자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자 종자인데요. 예, 시중에서 예, 품질 예, 보증 받은 것을 예, 샀습니다. 예, 품종명은 그 두백이라 합니다. 예, 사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예, 수량은 한 백 개 정도 되는데 크기는 예, 탁구공보다 크고요. 예, 계란 정도만 합니다. 예, 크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여기 보시면 눈이 잘 발달되어 있죠. 예, 눈이 잘 형성되어 있고, 예, 작은 것은 통째로 심고 약간 큰 것은 예, 반을 쪼개서 심을 생각입니다. 예, 종자 소득이 잘 됐기 때문에 예, 별다른 예, 처리는 안 하고 어, 심을 생각입니다. 예, 곧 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자를 이렇게 놓았는데요. 예, 감자 심는 깊이는 여기 모종삽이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되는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파서 지금 심을 생각입니다. 예, 이렇게 통으로 놨는데요. 감자가 예, 크지 않기 때문에 예, 결함만 하죠. 그래서 이렇게 원통으로다가 예, 이렇게 놓았습니다.
예, 그리고 감자는 너무 어, 얕게 심게 되면은 예, 뿌리 발달이 예, 덜 됩니다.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예, 이 정도 깊이를 심어야지만 예, 밑에서 감자가 많이 달리고 예, 뿌리 발육이 잘 됩니다. 예, 이렇게 지금 쭉 심었는데요. 예, 한 고랑에 예, 두 줄로 심었습니다. 예, 지그재그 형태로 이렇게 띄워서 심었는데요. 아, 그래야 나중에 또 햇볕을 골고루 받기 때문에 예, 이렇게 엇갈려서 심었습니다. 예, 이 감자를 예, 이런 식으로 묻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묻어주고 이 상태에서 비닐멀칭을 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사월 한 중순쯤 예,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겠죠. 아, 올라오게 되면은 비닐멀칭의 그 볼록한 부분을 예, 비닐을 따줘서 예, 이파리를 위에 올리면은 예, 그때부터는 저 본격적으로 어, 감자가 아, 성장하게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심었습니다. 예, 감자가 종자가 클 경우에는 대부분 갈라 심는데 예, 크지 않기 때문에 예, 통으로 심었습니다. 예, 가급적이면 씨눈이 위로 향하게 심었고요. 예, 유럽 같은 경우는 예, 감자를 거의 예, 통으로 심죠. 네덜란드와 독일 같은 경우는 그냥 심습니다. 근데 감자가 씨알이 굵을 경우는 예, 갈라서 심어도 예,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자, 그럼 비닐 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자를 심었습니다. 예, 멀칭을 지금 끝내는데요. 예, 이 상태에서 한 보름 정도 지나면은 이제 싹이 예, 나게 됩니다. 예, 비닐을 씌워놨기 때문에 요 앞에 이제 볼록한 부분이 이제 싹이 올라오면은 예, 그때 비닐을 예, 제거해주고 예, 복토를 할 생각입니다. 예, 가운데 예, 바람이 날릴까봐 흙을 얹어 놨습니다. 예, 땅이 좀 습하기 때문에 예, 감자가 또 썩을 수가 있어요. 아, 완전히 밀폐된 공간인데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구멍을 예, 뚫어 줘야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가운데 구멍을 내서 예, 땅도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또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예, 이렇게 안 해주게 되면은 예, 감자가 습해서 예, 썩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양쪽에 가생이 그리고 가운데 한 줄, 예, 이런 식으로 예, 구멍을 내서 예, 땅이 예, 통풍이 되도록 예, 그렇게 해줘야 되겠죠.
예, 여기는, 예, 요거는, 예, 마늘이죠. 예, 마늘이고요. 예, 이것은 양파입니다. 예, 요거는 당근을 심었습니다. 예, 삼월 이십육일인데요. 예, 중부지방에는 지금 파종 적기입니다. 예, 칠월 달에 수확하죠. 예, 요것은, 예, 고추 같은 거 심으려고 이렇게 또 한 줄을, 예, 미리 멀칭을 해 놨습니다. 예, 오늘 삼월 이십육일, 예, 감자 심고 여러 가지 텃밭 농사, 예, 작업을 마쳤습니다. 예, 그러면 감자가 싹이 나서, 예, 자라나는 모습을 또 영상을, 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